할렐루야. 오늘 봉독하신 말씀대로 시편 7편 1절에서 17절까지
From who
구원하시는 여호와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시겠습니다. 위에 표제를 보면은 다윗의 시가연 베냐민인 구시의 말에 대하여 여호와께 한 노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시라는 거죠. 다윗의 시인데 시가연, 이런 이제 시적인 용어인데요. 이 격렬하게 흥분하면서 지은 시다, 이런 탄식으로 비틀거리는 이런 뜻이 있습니다. 시가연이. 그래서 격렬하게 이제 부르짖으며 지은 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시의 말에 대하여, 그런데 베냐민인 구시, 그래서 구시에 대한 설명은 그렇게 없습니다. 그런데 구시가 베냐민파인 거는 분명합니다. 베냐민인 구시, 이방 민족인데 들어와서 이제 베냐민파에 속한 것 같습니다. 사울파, 사울왕의 그 족속 베냐민파에 속한 구시라는 거죠. 그래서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그렇게 애를 썼지만 또 구시라는 사람이 이 다윗을 또 비방하고 아주 모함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다윗이 대항하는 이제 시를 쓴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죠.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여기서도 분명히 나타냈지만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는 거죠. 내 하나님, 내 하나님이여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는 모든 자에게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지금 나를 죽이려고 모두 쫓고 비방하는 자들, 그 모든 자들 중에서 나를 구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시여. 이렇게 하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절에 건져낼 자가 없으면 저희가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하나님 아니시면 이들은 벌써 나를 사자같이 달라붙어서 나를 찢고 뜯을 줄 믿습니다. 그러니 저를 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하는 것입니다. 위태로운 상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3절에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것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그러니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벌써 두 번째 부르짖고 있는 거죠. 1절에서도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부르짖었는데 3절에서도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벌써 두 번째 부르짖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것을 행하였거나 내가 이들에게서 들을 만한 모함을 하는 것을 행하거나 내가 죄를 졌다 그러면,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또한 4절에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다거나 내 대적에게 무고히 빼앗았거나 이러지 않았다는 거죠. 내 손으로 그 모함하는 소리같이 행하지 않고 죄악도 안 지르고 화친한 자, 언약을 맺은 자라든가 그 배신하지 않고 또 대적에게서 무고히 재물을 빼앗거나 이런 일을 안 했다는 거죠. 깨끗하다는 거죠. 나는 깨끗한데 그들은 지금 모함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시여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수로 나의 영혼을 쫓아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고 내 영광을 진토에 떨어뜨리게 하소서. 그래서 내 생명을 땅에 짓밟고 내 영광을 진토에, 죽음에 떨어뜨리게 하소서. 만약에 그렇다면 죽을 수밖에 없겠지만 나는 지금 하나님만을 믿고 따르며 뜻대로 행하며 어떠한 죄악도 저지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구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6절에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하셨나이다. 그래서 진노하시는 하나님, 징계와 심판을 하는 하나님이시여, 네? 일어나셔서 대적들을 막아주시옵소서. 노를 막아주시고 그들의 노와 흥분을 막아주시고 나를 위하여 깨소서. 이 깨소서가 잠자지 않고 깨어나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전쟁 중에 잠을 자고 있다 그러면 패하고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전쟁의 신으로서, 전쟁을 인도하는 신으로서 깨소서. 그래서 그 심판을 명령하시옵소서 하는 것입니다. 7절에 민족들의 집회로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그래서 민족들의 집회 총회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에 높은 자리에 하나님께서 서시옵소서, 돌아보소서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내게 있는 성실함을 따라 나를 판단하소서. 나 같은 인간을 제대로 판단해 달라는 거죠. 위에서 강조했듯이 나는 죄악이 없고 그렇게 행하지도 않았고 배신도 안 하고 악으로 갚지도 않고 재물을 무고히 빼앗지도 않고 이런 성실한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의로운 하나님께서 이 나의 성실함에 따라서 판단해 주시옵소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8, 9절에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심장을 감찰하시나이다. 의로운 하나님으로서 사람의 마음도 다 감찰하시고 다 아실 줄 믿습니다 하는 것입니다. 의인을 세워달라는 거죠. 그래서 10절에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그 나의 방패는 방패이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성실한 자, 의로운 자, 이런 자는 하나님이 다 붙드신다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말씀이 11절에 있는데요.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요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그래서 의로운 하나님으로서 의로운 재판장이 되셔서 의와 공의를 세우시는데 또한 매일 분노하신다는 거죠. 심판하시고, 예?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악에 대해서는. 그래서 11절에 이 7편에서는 주제어가 된다는 거죠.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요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12절에 사람이 회개치 아니하면 저가 그 칼을 가르시며 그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그 사람이 회개를 해야 된다는 거죠. 기도해서 회개를 해야 된다. 회개가 빠지면 앙고 없는 찐빵이라는 거죠. 회개치 아니하면 칼을 가르시며 활을 이미 당겨 예비하셨도다. 심판 준비를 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활을 당길 준비가 되어 있다는, 회개를 안 하면. 그래서 회개를 하나 안 하나 잘못을 죄를 뉘우치고 있나 아닌가 벌써 하나님을 눈여겨보신다는 거죠. 근데 회개를 안 하고서 지나간다. 이제 누구처럼 많은 재판을 하고 있으며 또한 많은 법률 위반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죄에 대한 사과나 잘못은 하나 인정하지 않고 있는 그런 위정자들도 있다는 거죠. 근데 그 현명한 백성들이면 그 판단을 할 텐데 백성들이 우둔해가지고 죄인지 벌인지 분간을 못하고 있으니까 말이죠. 입으로만 떠드는 앞에만 서가지고 같이 춤추고 노래하면서 같이 부르짖고 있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처럼. 어린아이들은 싫으면 싫다고나 하지. 근데 이들은 어른이면서도 싫다는 소리를 안 하고서 거기서 같이 동조해가지고 오히려 태극 집회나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자들은 극우로 몰아서 완전히 몰아내고 말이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겠다면서 이들이 부정선거도 얘기 안 하고 재벌도 얘기 안 하고 이러면서 대한민국을 세웠다가는 이런 무리들이 되어 있는 거예요. 한국에서는요. 그러니까 인간의 본성을 그대로 다 노출하고서 그대로 그냥 세상살이 하겠다는 거죠. 그냥 죄 회개도 없이 잘못도 뉘우치지 않고 부정, 불의 이런 거를 다 안고서 그냥 살아가겠다는 것입니다. 뇌물도 줘가면서 그냥 다 그냥 북한처럼. 그러니까 이제 공의와 그 의가 없는 세상이 돼버린 거예요. 정답이 없는 세상. 교과서에 정답이 없는 세상이 돼버린 거예요. 교과서도 다 좌편향으로 북침을 했는데 남침을 남에서 북을 침략했다고 오히려 주장하고 말이죠. 다 뒤바꿔버리고 대한민국의 그 틀을, 기존 틀을 다 흐트러버리는 거예요. 다 훼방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성령 훼방죄가 제일 크다고 하는 것입니다. 훼방하는 죄가 제일 크다고 해서 성령 훼방죄. 근데 이들은 뭐 훼방하는 걸 뭐 밥 먹듯이 하고 있으니까요. 죄악 속에 빠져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분명히 죄와 벌, 죄와 징계와 심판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하나님은 벌써 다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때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12절에 사람이 회개치 아니하면 저가 그 칼을 가르며 그 활을 다 이미 당겨 예비하셨도다. 심판할 준비가 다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3절에 죽일 기계를 또한 예비하시며 그 만든 살은 화전이로다. 그래, 불화살을 쏠 수 있는 기계를 예비해서 그 살은 지금 불화살로 다 준비가 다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14절에 악인이 죄악을 해산하며 잔해를 잉태하여 궤를 낳도다. 그 악인들은 죄악을 낳고 낳고 해산하고 있다는 거죠. 그 죄악을 모른다는 거죠. 계속 그냥 계속 죄악을 생산하고 있다는 거예요. 죄악을. 범죄, 법률 위반을 계속, 악법 계속 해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잔해를 잉태해서 거짓을 낳았도다, 궤를 낳았도다. 뭐 지금 우리나라 현재 대한민국 국회나 대한민국 상황이 똑같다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상황이 이 편을 찾은 것도 우리나라 지금 현 시대에 딱 맞는 얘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직관력 독식성의 은사가 있잖아요. 근데 말씀을 하다 보니 제가 지금 이게 깨달은 거예요. 이 말씀을 내가 왜 하나 그랬더니 현재 우리 상태에 딱 맞는 말씀을 지금 구절에 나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읽으면서 제가 놀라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우리 현 상황과 똑같은가. 악인들은 죄악을 해산하며 그 잔해를 잉태하여 궤휼을 낳도다. 그래서 15절에 저가 웅덩이를 파 만들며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래서 반드시 이 악인들은 지들이 웅덩이를 법률을 만들고 부정선거를 하고 다 만들어서 그들이 이제는 빠질 때가 됐다 하는 것입니다. 세계 선거 감시단이 와가지고 벌써 20대부터 지금까지 상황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지금 중국이 개입돼 있다. 지금 전산 조작으로 지금 선거관리위원회와 지금 같은 패거리 야당과 지금 다 한 통속이 돼서 지금 카르텔을 조성해서 지금 대한민국을 이끌고 있다. 중국을 칭송하는 자들과 지금 같이 되어 있다. 그래서 지금 뭐 중국몽 가진 자들이 대선이나 당대표나 나와가지고 다 당선되고 말이죠. 이런 욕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그러니까 아니, 저 사람 뭐 나와도 뭐 되지 않을 것 같은데 왜 나온다. 근데 중국을 따라가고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뭐 뒤에 믿는 데가 있으니까 지금 나와서 이렇게 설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잔해는 자기 머리로 돌아오고 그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다윗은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지금 자기를 모함하고 하는 자들이 있지만 그 도리어 그들에게 다 보응되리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과응보가 된다는 거죠. 인과응보에 다 자기로 돌아간다는 거죠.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자기 정수리에 내리는도다. 징계와 심판이 반드시 될 것이다. 징계와 심판을 내려주시옵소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절에 내가 여호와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극히 높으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그래서 마지막 절에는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지막 절에는 감사와 찬양이 항상 시편에서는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을 부르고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여호와 하나님, 처음에는 이 하나님 대상을 부르고 구절절 다 말씀을 나누고 회개가 들어가고 그리고 마지막에 감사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마지막에 나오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마찬가지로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이렇게 틀이 돼 있는 거예요. 기존 틀이요. 하나님을 찾고 그 다음에 죄악, 기도, 간구, 회개, 마지막에 감사와 찬양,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기도를 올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과응보로 죄는 사망으로, 죄 값은 사망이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선한 마음으로, 의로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고 따르면 하나님이 반드시 이기고 승리하게 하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의 시에서 나온 것처럼 그 모함 속에서도 하나님을 부르짖고 찾으며 또한 나의 성실함과 나의 의로움, 깨끗함을 주장하며 또한 회개를 하고 또한 죄악이 죄악을 낳고 잉태한다는 악의 무리들을 반드시 심판 징계하실 줄 믿는다는 기도로 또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마쳤습니다. 주여, 저희들도 다윗이 주장한 시편처럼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드리고 회개하고 감사와 찬양을 올릴 때 주님이시여 모든 것을 받아 주셔서 응답 내려주시고 이 땅에서 반드시 이기고 승리하는 주의 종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감사하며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